올해 크리스마스의 모든 행사가 다 취소되어서 그러는지 작년, 재작년 과거의 크리스마스 행사가 무척 그립고 추억이 되는 올해 성탄절입니다. 과거에 우리 강구 지역에 바닷가에 눈 내렸던 크리스마스, 그러면서 어린 아이들 발표가 있고 행사가 있었던 크리스마스, 행사가 끝나면 또 다시 교사들 그리고 찬양대들이 모여가지고 그때는 통행 금지가 없었기 때문에 많은 사람들이 모여서 선물을 나누면서 따뜻한 연탄 불 앞에 모여서 크리스마스를 서로 축하했던 크리스마스. 그러면서 우리 모든 사람들, 성도들이 다 천사가 되어서 각기 가정 가정 새벽송을 돌았던 크리스마스. 그러면서 또 눈 뜨자마자 다시금 예배 드리면서 칸타타로 그리고 모든 성도들이 하나님께 예배 드렸던 성탄절이었습니다. 이러한 모든 것들이 올해는 왜 이렇게 새록새록 더욱 추억이 되어서 우리의 마음에 다가오는지 알 수가 없습니다. 바로 그것은 모든 크리스마스 행사가 다 건너뛰었기 때문일 것입니다. 오늘의 성경 말씀은 하나님이 보낸 천사가 베들레헴 들녘에서 목동들에게 예수의 소식을 전하고 또 천사들이 말구유에 와서 엄청난 찬양을 올리는 찬양이 오늘의 말씀입니다. 이 찬양에서 천국에서 부르던 찬양이 바로 이 베들레헴 말구유로 내려와 부르는 놀라운 하늘나라의 대합창이 오늘 찬양입니다. 오늘 성경 본문 말씀에서 하늘나라의 대찬양을 오늘 베들레헴에서 부르고 있는 천군천사의 찬양 속에서 볼 수가 있습니다. 오늘 천군천사가 베들레헴에서 찬양 부르고 있는 이 찬양 속에 우리 믿음의 성도들도 함께 대찬양을 부르면서 하나님께 나신 예수 그리스도 앞에 영광을 돌려드릴 수 있는 저와 여러분들이 되시기를 바랍니다. 그러면 왜 하나님 나라에서 하나님을 보좌했던 천사들이 이 다윗의 동네로 목동들에게 어서 가라라고 재촉을 했을까요?
왜 천사들은 이 베들레헴 목동들에게 와서 너희들은 무서워하지 말라, 너희들 빨리 다윗의 동네 가라 라고 재촉을 했을까 생각을 해봅니다. 그런데 왜 천사도 모자라서 천군 천사, 천군까지 동원해서 베들레헴에서 찬양을 올려드리고 있을까요? 이 베들레헴 그리고 다윗의 동네 이 마구간은 바로 그곳에 큰 어떤 일이 일어났을까요? 특별한 곳일까요? 왜 이렇게 수많은 천군 천사들이 다 모여서 하나님 앞에 예수 그리스도께 찬양을 올리고 있을까요? 이 베들레헴은 특별한 마을이었기 때문에 그랬을까요? 또 왜 천사들은 지극히 높은 곳에서는 하나님께 영광이요 땅에서는 하나님께 기뻐함을 입은 사람들 중에 평화로다라고 영광의 찬양, 평화의 찬양을 올려드리고 있을까요? 천사들은 첫 번째 베들레헴 마구간에서 찬양을 올려드리고 있는데 왜 그들은 천국에서 부르던 찬양을 이 베들레헴까지 마구간까지 내려와 가지고 찬양을 불렀을까요? 그들이 부른 찬양은 무슨 찬양이었을까요? 그들이 첫 번째 예수님께서 탄생하실 그때 불렀던 찬양은 어떤 찬양일까요? 우리들이 깊이 크리스마스를 보내면서 하나님께 예배드리면서 생각을 해봅니다. 요한계시록의 요한 장로는 하나님께 영광 올려드리는 그러한 천군 천사의 찬양을 그가 영적인 눈으로 바라보았습니다. 신령한 천상 예배를 그가 보았습니다. 천군 천사들이 찬양을 하지요. 열두, 이십사 장로들이 선, 이십사 장로들이 대합창에 다 화답을 하지요. 그러면서 거기에 십사만 사천 명 선택받은 성도들이 찬양을 하지요. 그러면서 핍박받았던 사람, 순교당했던 성도들이 찬양을 하지요. 그러면서 끝까지 믿음으로 이기면서 인내했던 성도들이 구원받아 하나님 앞에 대찬양을 올려드렸죠. 그 찬양은 무슨 찬양입니까? 어린 양 예수 그리스도께서 온 세계를 통치하신데 어린 양이 왕의 왕으로 통치하심이 마땅하도다라고 하나님 나라에서 대합창을 불렀던 것이 요한계시록의 합창이었습니다. 이것이 요한계시록의 합창이라면 베들레헴의 합창은 어떤 찬양입니까? 베들레헴 마구간에서 천군 천사들이 부른 찬양은 예수를 하나님께서 이 땅에 보내주심에 감사합니다. 성부 하나님께 영광을 돌려드리는 찬양입니다.
뿐만 아니라 예수 그리스도께서 이 땅에 태어나셨습니다. 태어나심에 감사합니다. 경배를 올리는 찬양입니다. 베들레헴의 찬양은 요셉과 마리아가 이 아기 예수를 낳게 됨으로 말미암아 하나님 앞에 감사하면서 이 요셉과 마리아를 축하하는 찬양이 바로 이 베들레헴의 찬양입니다. 세상에서 가장 기쁘고 신령한 찬양, 세상에서 가장 평화로운 찬양, 세상에서 가장 숭고한 찬양, 세상에서 가장 엄위한 찬양이 바로 이 베들레헴의 찬양이었습니다. 이미 하나님 나라의 보좌가 이 베들레헴 마구간으로 내려와 가지고 울려 퍼진 찬양이, 하늘나라의 찬양이 베들레헴 마구간의 찬양이었습니다. 천군 천사가 찬양할 때에 하나님께서 찬양을 받으시고 어린 양 예수 그리스도 앞에 평화의 찬양을 올려드릴 때에 예수님께서 받으시고 또 모든 세상 사람들에게 평화를 울리는 찬양, 이 찬양은 이미 베들레헴 찬양이 아니라 천국의 찬양이 되었습니다. 그렇다면 왜 베들레헴 찬양이 천국의 찬양이 됐을까요? 그렇다면 왜 베들레헴이 하나님의 정원이 되고 다윗의 동네가 천국의 뜰이 되고 또 왜 마구간이 하나님의 보좌가 되었을까요? 바로 그것은 바로 이 베들레헴에 하나님의 아들이 났기 때문에 바로 이 베들레헴은 하나님의 궁전이 되었고 다윗의 동네에 구세주가 나셨기 때문에, 구세주가 오셨기 때문에 바로 이 다윗의 동네는 하나님의 나라가 되었고 말구유는 어린 양 아기 예수 그리스도께서 태어나 강보에 누우셨기 때문에 바로 이곳은 하나님의 보좌가 되었습니다. 비록 마구간은 짐승들의 냄새가 나고 소란스럽고 어수선하고, 비록 베들레헴은 세상에서 가장 작고 보잘것없는 동네였지만 바로 이 베들레헴 다윗의 동네에 예수가 나시고 예수가 누우셨기 때문에 바로 이곳은 하나님 나라가 되었고 바로 이 마구간은, 말구유는 하나님의 보좌가 되었습니다. 우리를 찬송가 사백삼십팔 장 예수 그리스도를 모시는 곳 그 어디나 하나님 나라, 내 영혼이 은총 입어 중한 죄짐 벗고 보니 할렐루야 찬양하세. 바로 우리들 찬양 노래를 부릅니다. 예수가 계신 그곳 어느 곳이나 하나님 나라다. 오늘 이 베들레헴, 바로 말구유 예수가 계셨던 이곳은 이미 베들레헴이 아니라 세상 땅이 아니라 하나님의 보좌요 하나님의 나라가 된 줄 믿습니다. 오늘 이제 우리 성도 여러분, 여러분들이 여러분의 가정이 하나님의 궁정이 되시길 간절히 기원합니다. 여러분들의 영혼이 하나님의 뜨락이 되시길 간절히 기원합니다. 예수 그리스도를 모실 때에 예수 그리스도께서 계시는 그곳이 온전히 하나님 나라의 천국인 줄 믿습니다. 여러분의 가정이 하나님 나라가 되시고 여러분의 영혼이 하나님의 궁전이 되시길 간절히 기원합니다. 성경에 예수님을 모셨던 예루살렘 사람이 있었습니다. 그분은 누구입니까? 시몬입니다. 시몬, 그는 이스라엘의 위로자를 보기 위해서 기다리고 기다렸습니다. 그런데 성령님께서 그의 기도와 예배에 감동을 받아가지고 성령님께서 지시를 했습니다. 네가 죽기 전에 이스라엘의 위로자를 볼 것이다 라고 성령님께서 지시를 했습니다. 꾸준히 예루살렘 성전으로 올라왔습니다. 기도했습니다. 예배드렸습니다. 요셉과 마리아가 난 지 팔 일 못돼서 예수님을 정결 예식을 하기 위해서 예루살렘 성전으로 품에 안고 올라왔습니다. 그때에 아 시몬이 이 예수 그리스도를 품에 안습니다. 대주재여, 이제 내가 죽어도 좋습니다. 죽어도 좋습니다. 하나님께서 약속하신 이스라엘의 구원, 이스라엘의 메시아를 내가 안게 되었으니 이제는 내가 죽어도 소원이 없습니다. 아기 예수 그리스도를 영접하여 품에 안고 하나님 앞에 찬양을 드렸습니다. 만민에게 예비하신 하나님의 거룩한 자요, 또 이분은 온전히 세상에 빛을 비추는 빛이요 이방의 빛입니다 라고 하나님 앞에 영광 영광 찬양을 올려드립니다. 시몬은 자기가 일평생에 했던 어떤 것보다 가장 위대하고 가장 기쁨이 예수를 품에 안고 영접하여 하나님께 찬양 올리는 것이 시몬의 가장 큰 기쁨이요 은혜요 축복이었습니다.
바로 이 메시아 아기 예수 그리스도를 안을 때에 가장 위대한 축복이 흘러내리게 되었습니다. 오늘 우리 믿음의 성도 여러분, 예수 그리스도께서 나신 날입니다. 아기 예수 그리스도를 여러분들의 영혼의 품에 안으면서 이 땅 위에 어떤 것보다 가장 생명으로, 은혜로, 축복으로 흘러넘치는 바로 이 크리스마스, 예수를 모시는 크리스마스가 되시기를 간절히 기원합니다. 예수를 배척했던 곳은 어떤 곳이 됩니까? 예수를 배척했던 곳, 바로 그것은 싸움터요, 전쟁터요, 테러의 본고장이요, 또 지옥이 되어버리고 말았습니다. 예루살렘 성전 지도자들, 성전에서 그들은 예수님을 핍박을 했습니다. 배척을 했습니다. 십자가에 못 박아 죽였습니다. 그들이 세워져 그들이 지어졌던 그 예루살렘 성전은 어떤 곳입니까? 역사적으로 아브라함이 이삭을 제사드렸던 모리아산이 바로 이 성전이 있었던 곳입니다. 그런데 예루살렘 성전이 있었던 이곳에 무엇이 있습니까? 이스라엘 백성들이 얼씬거리지도 못합니다. 이스라엘 사람들, 크리스찬들이 가지도 못한 곳이 지금 바로 이 예루살렘 성전이 되어버리고 말았습니다. 과거에 예루살렘 성전이 되어버리고 말았습니다. 바로 이 모리아산 위에는 무엇이 있습니까? 이슬람 회교 사원인 바위성전이 있습니다. 이 바위성전은 이슬람 회교의 삼 대 성지가 되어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스라엘 사람들이, <coughs> 크리스찬들이 거기 얼씬도 못하는 곳이 되어버리고 말았습니다. 그곳은 어떤 곳이 되어 있습니까? 그곳에는 이스라엘, 이슬람 사람들, 여인들 인권이 가장 무시받는 이슬람 회교 사원이 됐습니다. 그러면서 이슬람 사원, 이슬람 사람들이 있는 곳에 전쟁의 위기가 있고 테러의 위험이 있는 곳이 되어버리고 말았습니다. 그것은 어떻습니까? 바로 이 세속의 지옥과 같은 곳이 되어버리고 말았습니다. 예수님을 배척할 때에 역사적으로 그곳은 테러의 위험이 도사리고 있는 바로 이 지옥과 같은 곳이더라. 우리 믿음의 성도 여러분, 결코 우리들은 예수님을 배척하지 아니하고 나신 예수 그리스도를 모시고 예수 그리스도를 영접함으로 말미암아 여러분들의 영혼이 하나님 나라가 되시길 바라고, 예수님께서 계시는 찾아오는 여러분들의 가정이 천국이 되시길 간절히 기원합니다.
예수님을 모시는 곳이 어떠한 곳이 됩니까? 사랑이 흐르는 곳, 그리고 평화가 흐르는 곳, 천국이 됩니다. 따뜻한 정과 사랑이 넘치는 곳이 됩니다. 존 그레삼의 크리스마스 건너뛰기라는 소설이 있습니다. 한 마을에 세무사 부부가 살고 있습니다. 이 사람이 주인공인데 그 주인공 이름은 루터였습니다. 이제 이 루터가 사는 이 마을, 이 골목은 해년마다 크리스마스가 되면 한 달 전부터 장식하자, 장식하자 라고 해서 크리스마스를 골목골목에서 다 장식을 해서 아주 그 주위에서 가장 크리스마스 장식을 잘하는 으뜸되는 동네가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크리스마스 장식에 일 등상을 받았던 동네가 아, 이 루터가 사는 골목이었습니다. 그런데 이 루터의 딸, 하나밖에 없는 그 딸이 아, 이번 크리스마스, 이번 겨울에는 저 외국으로 가가지고 봉사활동을 나간대요. 그렇게 되니까 이 루터의 부부도 그러면 우리도 크리스마스를 건너뛰자라고 해가지고 우리도 크루즈 여행으로 저 카리브해 뜨거운 그런 여름 크리스마스를 맞이하러 가자라고 해서 크리스마스를 건너뛰기로 했습니다. 그렇게 되는데 크리스마스를 건너뛰기를 했는데 건너뛰기를 하고 크리스마스 이 크루즈 어, 그 표를 사게 됐습니다. 그러면서 많은 사람들, 골목 사람들은 그렇게 크리스마스를 건너뛰어 가지고 여행을 가버린다 하니까 모든 골목 사람들은 아주 시선이 곱지를 않았습니다. 그런데 동네 사람들 시선이 아랑곳, 시선에 아랑곳하지 아니하고 우리는 여행을 간다 하면서 크리스마스를 준비를 하지를 않았습니다. 꼭 그 마을에 루터 이 집만 크리스마스 장식을 하지를 않고 건너뛰고 있었습니다. 그런 계획을 하고 있는데 크리스마스 이브의 하루 전에 한 통의 전화가 왔습니다. 모든 계획을 다시 수정할 수밖에 없었습니다. 딸의 전화였습니다. 엄마, 엄마, 난 내일 크리스마스 날 내 약혼자와 함께 크리스마스를 엄마네 집에서 내가 묵을 거야 라고 전화가 왔습니다. 그러면서 모든 계획, 봉사 같은 계획들을 다 취소를 했다라고 한 통의 전화를 받고 부랴부랴 딸을 맞이하랴, 이제 약혼자를 맞이하랴 했기 때문에 크리스마스 없는 장식 있는 장식 다시 장식을 하자라고 준비를 하는데 하루 만에 장식, 크리스마스 장식이 됩니까?
장식 가게에 가서 이 물품 저 물품 구입하려고 하는데 살 수가 없습니다. 그리고 크리스마스 음식을 장만을 해야 되는데 음식 파는 데도 없습니다. 어, 그러니까 장만도 못하지, 손님 초대도 못하지, 장식도 못하지, 연주도 못하지, 파티도 못하지, 모든 게 하루 전에 황급하게 준비할 수가 없었습니다. 그때에 마을 사람들이 도와줍니다. 마을 사람들이 장식을, 그 집에 장식을 해줍니다. 음식도 하나씩 가지고 와가지고 파티를 열게 해줍니다. 그러면서 모든 사람들이 많이 찾아와가지고 참석해줍니다. 그러면서 노래를 부르고 연주를 해야 되는데 찬양대에서 와서 교회 찬양대에서 도와줍니다. 이제 사랑하는 딸 그리고 약혼자와 함께 크리스마스를 아주 성대하게 치르게 되었습니다. 건너뛰려고 했던 크리스마스를 아주 제자리에 가져다 놓고 아주 성대하게 크리스마스를 축하를 하게 되었습니다. 이제 크리스마스 축하를 하고 나서 이웃 마을 사람들에게 도움을 많이 받았는데 너무너무 고마워서 그 이웃에 사는 한 노인 부부를 찾아갔습니다. 아마 올 크리스마스가 이분 병들고 나이가 많기 때문에 마지막 부부의 크리스마스가 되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하면서 내년은 다시 오지를 이분들에게는 오지 않을 것이다 생각을 하면서 그 노부부 병든 부부를 찾아갔습니다. 그러면서 자기들이 크루즈 여행을 가려고 준비해 놓았던 이 표를 그 노 병든 부부에게 드리면서 크루즈 여행 다녀오십시오 라고 드렸습니다. 그렇게 하고 다시금 가정으로 돌아올 때에 예전 크리스마스보다 훨씬 더 사랑과 정이 흐르는 크리스마스가 되었습니다. 올해 우리나라뿐만 아니라 온 세상에 크리스마스를 건너뛰고 있습니다. 아이들의 찬양도, 그리고 서로 나누어주는 구제도, 그러면서 또 예배드리는 것도, 그리고 또 아이들의 발표도, 그리고 또 칸타타도 예전과 같이 따뜻한 사랑을 온기, 사랑의 온기를 느낄 수 없는 크리스마스가 되어서 참 안타깝기 그지없습니다. 크리스마스를 건너뛰어서는 안 됩니다. 크리스마스를 넘어서는 안 됩니다. 우리들은 이 크리스마스에 예수를 모시고 우리의 영적으로 예수 그리스도를 모심으로 말미암아 더욱 크리스마스에 사랑이 넘치고 은혜가 넘치고 축복이 넘치고 정이 흐르는 크리스마스가 되게 해야 할 줄 믿습니다. 예수님을 영접하고 예수님께서 찾아오시고 예수님께서 계시는 바로 그곳이 천국입니다.
올해 여러분들의 가정에 예수님께서 찾아오시기를 간절히 기원합니다. 여러분의 가정에, 여러분의 영혼에 예수님을 영접하고 예수님을 모시는 가정이 되시기를 간절히 기원합니다. 예수님을 모시는 바로 이곳이 천국이요 하나님 나라가 되어 예수와 함께 영광 올려드리고 찬송이 넘치는 축복의 성탄절이 되시기를 간절히 기원합니다. 됐습니까? 사랑과 은혜가 풍성하신 아버지 하나님, 올 크리스마스를 건너뛰다가 보니 예전 크리스마스가 새록새록 추억으로 더욱 가까이 가까이 내 영혼에, 내 심령에 추억이 되어 여울져 흐릅니다. 주님, 올 크리스마스 건너뛰지 않게 하여 주시옵소서. 영적으로 예수 모시고 더욱더 풍성한 크리스마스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주님, 이제 이 나라, 우리나라, 온 세상이 아주 차가운 그러한 이 사회가 됐지만, 그러나 예수 모심으로 말미암아 더욱더 풍성한 영혼의 축복의 성탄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 이제는 우리 구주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와 하나님 아버지의 크신 사랑과 성령님께서 역사하여 주심이, 비록 온 세상 모든 사람들은 크리스마스를 올해 건너뛰기를 하지만 우리의 마음속에 그 어느 때보다 나신 예수 그리스도를 모시기를 원하는 우리 믿음의 성도들과 가정과 또한 우리 교회 위에 우리 지역사회와 이 나라와 북에 있는 백성 온 세계까지 이제로부터 영원히 함께 하시기를 간절히 축원하옵나이다. 아멘.